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을 우리가 보고 듣고 알고 깨닫고 아버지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이루심 위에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며 걸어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시고 악한 원수 마귀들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이 풀담이 되어 지켜주시고 보혈로 덮어주시고 천군 천사를 함께 하시고 주님의 영광의 광채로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요즘 이제 이 만물의 회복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정말 이 요즘 특별히 이제 저희가 이 가계 치유를 다시 기도하면서 제가 이제 놀라는 것은 이 우상 숭배하는 이 죄 하나가 단순히 아 우상 숭배했으니 저주가 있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 정말 이 우상 숭배라는 이 죄가 이 우주적인 우주적인 저주를 아담의 죄 하나가 이 우주적인 저주를 가져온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아, 정말 좀 낙심이 되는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담의 죄가 아담의 죄가 우주적인 동반 타락, 동반 저주를 가져왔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은 이 저주를 다시 회복시키는 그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단순히 우리의 영혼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이 동반 타락한 전 우주적인 이 잘못된 이것들을 회복시키는 그 표시로서, 상징으로서 우리 여기 오십일 절에 보면 오십 절에 예수님의 영혼이 떠나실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이거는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제사장을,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존전에 나가던 그 이제 그 휘장을 찢으시고 누구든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어요. 그런데 우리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는 길만 열어놓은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보니까 뭐예요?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 비가 내리고 천둥이 치고 막 번개, 천둥 번개가 치고 그러는 이 온 세상이, 그리고 뭐예요? 어둠이 어둠이 짙게 깔려지는 그런, 말하자면 일기가 변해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그 사실이 인간의 아담의 죄로 인해서 저주하에 놓여있던 이 천지가, 천지 만물이 이제 주님의 십자가 그 사건을 통해서 온 천지 만물이 다시 한번 흔들리는데 이제는 구원을 향해서 흔들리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아, 우리가 우리 열조가 우상숭배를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저주를 받게 됐구나. 그런 이 부정적인 생각에 자포자기하고 앉아만 있을 것이 아니고 이제 십자가 붙들고, 그래, 우리 조상들이 죄를 지었어. 그렇지만 십자가에서 이것을 다 회복하는 길을 이미 주님께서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십자가 앞에 갖고 가기만 하면 돼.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뭡니까? 루터가 이 종교개혁을 하려고 하니까 마귀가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찾아와서 너 옛날에 이런 죄 지었지, 너 옛날에 생각으로 간음했지, 너 옛날에 뭐 어, 이런 죄, 죄 저질렀지. 그냥 별 시시콜콜한 거 다 가지고 와서 막 던져댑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어떻게 됐어요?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래, 그래, 나 그런 죄도 지었어. 나 이런 죄도 지었어. 그냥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기 꼴을 보니까 어때요? 종교개혁이라는 거는 언감생심, 꿈도 못 꿀 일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막 자포자기 하려는데 주님께서 뭘 보여주셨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보혈로 덮여있는 것을 보게 돼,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귀가 찾아오니까 그래, 내가 다 지었다. 그렇지만 십자가에서 다 사함받았어. 그러니까 사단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두 말도 못하고 쫓겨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걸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 조상들이 한 죄가 큽니다. 너무 커서 정말 우리 삶에 떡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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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가 얽혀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 저주가, 우리의 죄가 가지고 오는 저주가 얼마나 얼마나 지독한가 우리가 잘 아는 기절이지만 신명기 이십팔 장 다시 한번 보십시다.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아담으로 인해서 이 땅이 저주를 받고 땅이 가시덤불과 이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그러니까 네가 얼굴에 땀을 흘리어 먹으리라. 그거, 이거는 그래도 점잖은 저주입니다. 신명기서 이십팔 장 우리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네가 만일 순종하지 아니하면, 순종하지 아니하면 오는 게 삶의 모든 부분에서 저주가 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십육 절에 보면 성읍이 저주를 받고 들이 저주를 받고 내 광주리가 저주를 받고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고 몸의 소생이 저주를 받고 가축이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저주와 혼란과 파멸과 염병과 폐병과 열병과 염증, 그냥 병 이름도 얼마나 많고 여기다가 정신병에다가 어? 그 다음에 패배하는 거, 싸움에서 패배하는 거, 쫓겨나는 거, 그냥 삶의 정말 알파에서부터 오메가까지 저주가 덮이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죄가, 저주가 이렇게 큰데 하나님의 율법은 고사하고 아니 우상단지한테 가서 절한 그 저주가 얼마나 우리 삶의 전반에 전 우주적으로 오겠습니까? 그런 것을 적나라하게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여기 그 뒤에 가면은 뭐가 있느냐면은 하늘은 음, 놋이 되고 땅은 철이 된다는 몇 절이에요? 음.
이십삼 절.
이십삼 절 우리 한번 보십시다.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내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 범죄하니까 하늘이 놋이 되고 땅이 철이 돼서 비도 안 내리고 이 곡식을 심어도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그냥 괜히 겁주는 얘기 같아요? 북한과 남한이 뭐 그렇게 틀린 게 있습니까? 딱 붙어 있어요. 하늘도 같은 하늘이고 땅도 연이어 있는 땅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북한은 뭐예요? 우상숭배, 이 김정일, 김일성 부자와 어, 이 지금 삼 대를 세습하면서 우상숭배를 하나님 자리에 인간을 갖다 놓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비가 내리면 홍수가 내리거나 가뭄이 지거나 땅이 더 이상 곡식을 자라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하늘과 똑같은 땅에 있는데 한쪽에는 풍년이, 해마다 풍년이 들고 쌀이 남아서 비축을 해서 그걸 쌀이 남아서 뭘 만드는 거예요? 요즘은 쌀로 막걸리, 막걸리 만들고 별거 다 만들잖아요. 그런데 북한은 똑같은 하늘과 똑같은 땅인데 해마다 흉년이 들고 가뭄이 들거나 아니면 홍수가 들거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로 인해 자연이 타락되고 더 이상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지 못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이 우리의 우상숭배의 죄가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앞을 떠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하니까 온 우리 주위의 환경과 우리 주위의 기류와 우리 주위의 모든 것들이 저주하에, 우리 주위뿐만 아니라 이 오늘 신명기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이 저주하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기도하다 보니까 제일 그 뿌리가 되는 게 생각에서부터 저주를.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어찌 되겠지. 운명론. 그 다음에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이 들어도 몸이 안 움직여주는 거예요. 머릿속에 생각을 탁탁 쳐도 몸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사단의 기운이 육체를 잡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게으름에 잡혀서 꼼짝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다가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으면 뭐, 뭐 쾌락 이런 걸 위해서는 또 밤잠을 안 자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 어둠이 우리 몸을 잡고 있고 또 더 근원적으로 생각을 잡고 있어가지고 잘 사는 사람 구경만 하는 거예요. 인도에 가면 그런다 그러잖아요. 잘 사는 사람한테 가서 구걸하면서 니는 내가 너에게 적선을 할, 선을 쌓을 기회를 주니까 너는 나한테 감사해야 된다. 그 가만히 따져봐요. 얼마나 웃기는 생각이에요. 생각에서부터 나는 원래 거지야. 나는 원래 거지야. 나는 원래부터 너 도움만 받고 살아야 돼. 그래서 어디서 감이 떨어지나, 어디서 도움이 오나, 어디서 어, 누가 나를 좀 도와줄 건가. 그러면서 그렇게 막 바라보고만 있는 게 아니고 안 도와주면 저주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이 생각 자체가 전부 잡혀있는 거예요. 무슨 생각으로? 나는 원래 거지야. 나는 원래 가난한 자야. 그것 자체가 엄청난 이 우상숭배로 인한 거짓에 잡혀있는 저주라는 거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렇게 생각을, 그 발견을 하면서 가만히 내 머릿속을 들여다보니까 내 속에 패배의식이 있는 거예요. 내 속에 가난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들 구경만 하고 나는 어디 가서 도움을 찾지? 누구를 붙잡아야 되지? 너무나 생각이 수동적이고 소극적이고, 그런데 그거를 하나씩 우상숭배를 회개하고 그런 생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벗겨내면서 보니까 너무나 신기해지는 거예요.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여태까지 부자들은 어 쟤들은 영원히 부자고 나는 원래부터 가난한 자다, 이런 생각이 바뀌어지면서 어, 사람이 신기하더라고요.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이게 순식간에 바뀌는데 여태까지 너무나 부럽고 너무나 저 높이 있던 사람, 있게 보이는 것 같은 사람들이 저 밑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에이, 저 사람이 갖고 있는 거 별거 아니야. 해봤자 뭐 그 수준이지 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더 크게, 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더 큰 레벨에서, 더 큰 차원에서 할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이룰 수 있어. 어, 정말 생각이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떨어져 나가니까 세상에 속고 사는 거야. 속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결과가 뭐냐? 요만한 생각 하나, 그걸로 우리를 일생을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기도하다가 깨달았던 게, 제가 중학교 때쯤인가 이제 저희는 이 중학교도 시험을 봤습니다. 들어가니까 우리 제가 간 학교가 이제 좀 소위 일류라고 하는 데다 보니까 이제 뒷구멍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말하자면은 우리 그 도시에 잘 산다 하는 사람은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부자들이 많은지 그냥 우리 집은 거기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 아, 나는 없는 자야. 나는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는 않아. 그런 생각에 그냥 잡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옛날에 이 기도하다가 발견했는데, 이 최근에 기도하면서는 더 근원적으로 아예 가난 의식, 패배 의식이 들어와 있는 것을 깨닫고 우상숭배를 회개하고 이런 의식들을 내려놓으니까 순간 바뀌는데 무슨 정말 신기하게 순간 바뀌면서 이제까지 아, 저런 사람들이 아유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지네들은 끽해봤자 자기 위해서 가지는 거잖아. 지 하나 위해서 가지는 건데 우리가 우리가 가지면 어떤 거예요? 하나님 차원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져야 된다 생각하니까 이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여태까지 부럽고 존경스럽게 보이던 사람들이 아이, 아무것도 아니야. 쟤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우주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뭐예요? 소스잖아. 리소스. 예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 그러셨어요? 내가 너의 기업이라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고 우리는 하나님 차원에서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는 것도 나를 위해서 가진다면 우리 속에 이 인간의 근원적인 죄책감이 있어요. 자기를 위해서는 이 힘이 많이 안 나요. 그런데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다 생각하니까 이게 너무나 떳떳하고 힘이 나고 막 이 생각이 막 이 내 속에서 뭐냐면 이 동시에 위축됐고 그냥 주저앉아 있던 이 속 사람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일어나냐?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자원이 누구 거? 하나님 거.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 쓰려고 하는 자에게는 뭐요? 다 내 거. 다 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거, 내 거. 내 욕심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런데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내 것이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같이 역사하시는 게 계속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어떤 눈?
하나님을, 하나님이 무엇을 어디에 숨겨놓으셨는가를 볼 수 있는 눈과 그것들을 어떻게 갖고 와서 어떻게 개발을 하고 이거를 활성화시키느냐 하는 지혜, 그러니까 창조적인 지혜, 그 다음에 이 적극적인 지혜, 이 눈과 머리를 열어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생각이, 생각이 막 바뀌니까 어떻게 되냐? 안에 있던 속 사람이 막 힘을 얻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 속에서 무슨 힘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때까지는 멀리 보이고 두렵게 보이고 그냥 아스라하게 막연하게 어디서 누가 좀 던져주나 그렇게 보이던 게 아니야. 다 우리 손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가용적인 그런 자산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좀 더 이 하나님 안에서 지혜도 더 키워야 되고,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지식도 갖춰야 되고, 이 지혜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계획도 해야 되더라. 계획도, 비전도 좀 더 확실하게 얻어야 되고, 그래서 막 이 머리가 이제 막 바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이 속사람이 막 일어서면서 힘이 나면서 삶을 사는 자세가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게 된 게, 이 우상숭배 하나로 내 생각이, 내 생각 안에서 온 세상이 저주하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내 주위의 모든 것을 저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바뀌어지니까, 아, 이 생각을 그냥 사단에게 속던 걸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가니까 아까도 찬양하는데 주님께서 이 우리 옷을 막 반짝반짝 막 그냥 반짝반짝하는 그런 이 햇빛에 반짝반짝 우리 반짝반짝하듯이 그런 옷이, 옷을 이렇게 주님께서 입혀주시면서 너무나 사랑스럽게 어깨동무를 하시면서 이렇게 보이시는 거예요. 가르쳐 보이시면서 이제 앞으로 가자는 거예요. 어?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 혼자 가는 길이 아니고 주님께서 같이 가시는 길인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는 세상 것만 가져오는 게 아니고 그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사단을 쳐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또 사단에게 속아서 이 뭐, 뭐 있잖아요. 예수 안 믿을 때 여름이 되면 보는 거 있죠. 이 영화, 무서운 영화. 귀신 이야기, 귀신만 나오면 무섭고 두렵고 떨리고 뒤로 물러가는. 이게 다 속는 거예요. 우리 생각, 뭐에 대한 생각, 사물과 우주에 대한 생각도 바뀌어야 되지만 그 전에 먼저 첫째 나에 대한 생각을 바뀌고 두, 둘째는 이 사단에 대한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의 원수이면서 동시에 주님의 원수인데 주님께서 이미 다 쳐부신 껍질만 남은 이 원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부터 먼저 쳐부시고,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정말 쳐부시고 내 앞에 아무것도 방해할 수 없다. 정말 다윗의 고백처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만이 아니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사람 플러스 온 세상 플러스 마귀가 내게 어찌하리요. 저들은 이미 다 끝난 자들이야 하고 물리치고, 우리가 설사 우상숭배를 했다 한들, 우리 조상들이 우상숭배를 했다 한들, 그래서 여기저기 숨어서 이제까지 도둑질을 하고 있었다 한들 이제는 더 이상 안 속아. 그리고 너희들이 이제 끝났어. 쳐부수고 그 다음에 빼앗긴 것을 가져오는데 성경에 보면 몇 배 가져오라 했어요. 사 배 가져오라 그랬어요. 사 배. 원래 이스라엘 법이 도적이 가져가면 갚아줄 때 사 배를 갚아줘야 되는데 우리가 사 배뿐만이 아니고 이 원수들이 가지고 있는 온 세상의 부귀 영화, 어? 온 세상의 이 자산들, 정신적 자산들, 이 저기 그 다음에 물질적 자산들, 여러 가지 것들 전부 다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이미 사단이 가지고 있는 것들도, 예를 들면 우리가 요가를 뺏어왔듯이, 우리가 요가를 뺏어왔듯이 사단이 이미 취하고 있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원래 하나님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갖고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새롭게 재건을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이 귀한 이 자산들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빼앗아 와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 생각이 그냥 이 적극적으로 바뀌어지면서 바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힘이 나는데 이게 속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태까지 이 새마음훈련하면서도 많이 깨달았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첫째가 기쁨인데 생명을 주는 아주 또 소중한 것 중에 하나가 소망인 거예요. 소망. 우리가 이 올바른 비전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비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비전을 찾고 나면은 그 비전이 소망이 되고 그 소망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 된다. 그러니까 막 이 안에서 속사람이 힘을 얻고 일어서면서 막 삶에 대한 자세가 바뀌고 한 시간 한 시간이 귀하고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내가 바라보아야 되는, 그래서 깨닫고 보니까 아, 허망하게 뭐가 즐거울까나, 뭐가 나를 좀 내 영혼을 좀 채워줄 거나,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했던 게 다 어둠에 속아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못 봐서 영원히 생명을 주지 못하는 것들, 영원한 열매를 주지 못하는 것들만 기웃거리고 있었더라고요. 그것도 얼마나 억울한지. 그래서 좀 마음이 좀 허하고 뭔가 나를 즐겁게 해줄 게 뭐가 있나 생각이 들면 아, 이것도 내가 속고 있구나. 그리고 막 우상숭배 회개하고 하나님을 막고 있는 것을 이렇게 이 제거하는 그런 기도를 하니까 말씀에 대한 말씀에 대한 이 사모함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불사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 말씀에 대한 열정을 빼앗아가는 것도 마귀더라고요.
마귀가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빼앗긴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와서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찾고, 하나님 안에서 원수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고, 그 다음에 원수에게 빼앗긴 것을 다 찾아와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워가야 된다 생각을 하니까 여태까지 부러워 보이던 사람들이 저 밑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신이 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우리가 타락으로 인해서, 우상숭배로 인해서 온 우리 주의 우주가 함께 그냥 동반 타락하고 없어져 버렸던, 저주하에 놓여져 버렸던 이거를 우리 하나가 돌이킴으로, 제대로 돌이킴으로 나와 온 우주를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질 수 있다는 것. 그, 그거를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서부터, 내 마음에서부터, 나에 대한 존재 확인에서부터, 하나님이 누구인가 대한 올바른 인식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우리의 구원은 어떤 구원이라고요? 우주적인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으면 언제 천국 들어가서 그냥 편안히 살려고 하나, 이 세상은 죄악 세상이요, 네, 나는 나그네요 하고만 달려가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주시는 일터요. 이 세상에서 마음껏 일할 수 있고 하늘 나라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삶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좀 더 새로운 차원에서, 정말 우주적인 차원에서 온갖 피조물을 다시 하나님께로 되돌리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새롭게 바뀌는 그런, 그래서 우리 오늘 찬송한 것처럼 나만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온 하나님의 피조물을 새롭게 바뀌어, 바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의 구원에 대한 생각부터 바꾸어서 정말 좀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새로운 소망과 이 새로운 삶을 찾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구원이 정말 얼마나 놀라운 구원인지 우리가 여태까지 잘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십자가의 길이야, 고난의 길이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십자가만 바라보며 아버지 오히려 아버지 주저앉아 있고, 아버지 하나님 뒤돌아보며 아버지 주저주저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올바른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원수마귀에게 속아 있었던 부분들 이제 하나하나 주님의 밝은 빛 아래 들고 나와 아버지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기 원합니다. 우리 생각의 구원을 이루고 마음의 구원을 이루고 인식의 구원을 이루고 아버지 우리 자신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또 하나님에 대한 아버지 또 사물을 온갖 우주를 바라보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버지 눈을 바꾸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환복시켜가고 회복시켜가는 이 놀라운 우주적인 구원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는 저희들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직도 그릇 잡혀있는 부분들, 아버지 사망과 거짓에 잡혀있는 부분들 주님 이 시간에 진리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영광의 복음의 광채로 비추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하나 다 드러내 십자가로 깨뜨리고 아버지 주님 안으로 아버지 주님 앞으로 달려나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주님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